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 여러분, 지나간 한 주일 동안 하나님의 무한하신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평안하실 줄 믿고 우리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죽음 그리고 미래의 소망이란 제목으로 우리들은 이번 한 기 동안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12번째 시간으로 성경적 세계관이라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계관, 우리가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세계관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사람은 어디서 왔으며 왜 살아가고 있으며 어디로 가는가, 이 세상은 어떻게 생겨났으며 이 세상은 결국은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 이런 데에 대한 생각을 우리들은 세계관이라 하고 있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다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커다란 곤란, 이제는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만은 다시 일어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곧 COVID-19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두 가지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을 요한계시록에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시록 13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짐승에게 경배한다 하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3장 8절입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라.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한 곳을 향해서 짐승에게 경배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예외는 있습니다. 누가 예외일까요? 여기에 끼어들지 않은 사람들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인데, 요한계시록 14장 6절로 12절에 보면은 또 다른 무리가 있습니다. 그들은 영원한 복음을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게 전하면서 그 짐승의 표를 받지 말고 짐승에게 그리고 짐승 우상에게 경배하지 말라는 이 두 가지 운동이 전 세계를 휩쓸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고 그 짐승과 우상에게 다 경배하라. 그러므로 창세 이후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이 세상 사람이 다 그 짐승을 따라가게 되고 그 짐승에게 경배하게 되고 그 짐승의 표를 이마에나 오른손에 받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또 반면에 다른 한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게 영원한 복음을 전하며 잘못된 오류에서 나오라는 그 기별을 전하는, 영원한 복음을 전하는 그 두 가지 무리로 나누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때에 우리들은 살면서 우리들에게 가장 훌륭한 그리고 가장 완벽한 모본이 주어졌는데 그 모본을 우리들은 누가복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유일한 표현인데, 예수님께서 12살 때 성전에 유월절날 올라가신 그 사건 말고 여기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아울러서 하는 말이 있는데 누가복음 2장 52절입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여기 사람들의 사는 네 가지 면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태어나셔 자라나시면서 그 지혜가 자라났습니다. 그의 어머니로부터 말씀을 귀담아 듣고 또 천연계를 사색하면서 천연계를 보면서 이러한 모든 우주와 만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지으신 솜씨를 그가 인간으로 오셔서 살펴보셨습니다. 그 지혜가 점점점 성장하고 그 다음에는 키가 자라갔습니다. 육체적으로 건강했습니다. 지적으로 완전했고 육체적으로 완벽하게 그는 건강을 잘 지켜가면서 튼튼하게 성장했습니다. 그리고는 사랑스러웠는데 하나님 앞에서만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사랑스러웠습니다. 때때로 사람들의 비유를 맞추다 보면은 하나님 앞에 사랑스럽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경건하게 살고자 하나님께만 매달리면서 사람들에게는 배척받는 분들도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지혜가 자라나고 그다음에 그 육체적으로 강건하게 성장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러한 네 가지 면에서 완벽한 모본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업을 마태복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첫 번째는 가르치시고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세 번째는 백성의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에 그 사역하신 것을 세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두 번째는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천국 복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속절없이 살다가 희망 없이 죽어가는 그런 백성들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천국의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병든 사람들을 찾아다니시고 약한 자들을 고친 것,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셨던 공생애의 봉사의 세 가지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가르치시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과 천국을 설교하셨고, 세 번째는 사람들을 질병에서 구원해 주시고 약한 사람들 도와주신 것, 이 세 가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사역의 모본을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살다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들은 하늘을 향하여 다시 원래의 그 아름다운 창조의 형상을 회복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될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이원론 사상, 저 헬라 철학에서 나온, 그리스 철학에서 나온 이원론 사상이 온 세상을 덮고 있습니다. 인간 어떤 존재인가? 육체와 영혼으로 되어 있는데 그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한 영혼을 가둬 놔두는 것이 육체입니다. 그러므로 이 육체는 악한 것이고 영은 훌륭한 것인데 이 영은 언제 어떻게 해방이 되는가 하면은 육체가 죽게 될 때에 비로소 영이 해방된다고 가르치는 것, 그것이 바로 이원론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성경적 세계관은 우리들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있습니까? 우리의 몸이 과연 악하기만 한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는 우리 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8절부터 읽겠습니다. 너희 몸은 6장 19절 20절입니다. 죄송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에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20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의 몸은 영혼을 가둬놓는 감옥과 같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께서 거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값을 내시고 사셨습니다. 무슨 값을 얼마나 치르셨을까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피로써 우리를 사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께서 거하게 하시는 성령의 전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 몸에 대한 견해입니다. 이원론을 주장하시는 분들은 육체와 영혼, 영혼을 가둬두는 것이 몸, 그러므로 죽어야 영혼이 자유스럽게 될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의 피로 사시고 그 안에 성령께서 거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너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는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대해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몸은 하나님께서 사셨으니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로 얻은 결과이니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몸을 가지고 무슨 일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도구로 사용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히브리서 9장 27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됩니다. 그러나 죽게 된다 할지라도 이 몸은 어떻게 되는가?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무엇이 변합니까? 우리의 몸이 땅속에 묻혀 있어. 예수님께 재림하시는 날 영광스러운 나팔 소리가 들리게 될 때에 우리들은 무덤에서 깨어 일어납니다. 그럼 우리들의 몸은 죽을 때의 그런 형상이었는지 몰라도 그 마지막 나팔 소리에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의 썩을 몸이 썩지 않을 몸으로 다시 변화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화될까요? 썩지 않는 몸이란 빌립보서 3장 21절에 이러한 몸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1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우리의 몸을 이렇게 변하게 해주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4장 3절, 4장 4절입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그러므로 어떻게 될까요? 4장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4장 7절에 아름다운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너희 생각을 지키시리라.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 보존되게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막는 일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온 세상은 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온 세상은 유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단 어떻게든 우리에게 틈만 나면 들어와서 우리들을 그 유혹으로 이끌고 가서 멸망으로 다시는 구원받지 못할 그런 상태로 넘어뜨리려고 애씁니다마는 우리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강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겠다. 그럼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정말 든든하게 잘 지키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죄로부터 멀어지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 비결에 대해서 히브리서 8장 10절에는 정말 감동적인 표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히브리서 8장 10절입니다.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새 언약입니다. 옛날 옛 언약에는 하나님의 법이 십계명 두 돌비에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돌비는 우리 가슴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법궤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돌비에 기록된 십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육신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따라가면 따라갈수록 십계명은 저 멀리 도망가서 아무리 평생 고생하면서 내 육신적인 몸과 생각으로 따라가려고 해도 가까이 근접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들은 옛날에 죄를 지을 때에 그 죄가 우리들에게 달콤했습니다. 죄 짓는 일이 즐거웠습니다. 죄 짓는 일이 우리들에게 유익한 일인 줄 알았습니다. 그게 축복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오셔서 그르고 옳은 것을, 옳고 그른 것을, 밝은 것과 어두운 것을 분명하게 구별하게 해주실 때에 과거에 내 모든 죄 짓은 삶이 내 마음 가운데 아픔으로 다가옵니다. 그럴 때 우리들 입에서 나오는 탄식이 있습니다. 오호라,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낼까? 이때에 성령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에게 소개해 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발 아래 내려가서 성령께서는 우리의 눈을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계신 그리스도 예수를 보게 해 주실 때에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를 주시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사람마다 구원받게 하셨다. 여기서 우리들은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희망을 발견하게 될 때에 성령께서는 우리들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겠다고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기록이 됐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겠다. 성령께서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실 때에 그 진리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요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예수님께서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들어와 계실 때에 우리들의 사는 삶은 어떤 삶인가 하면은 내 안에 예수님께서 가시면은 우리의 몸은 그냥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태를 갈라디아서 2장 20절, 그러므로 이제 내가 십자가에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실 때에 히브리서 8장 10절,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이제는 더 이상 우리 몸 밖에 있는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 밖에 있는 돌에 기록되는 십계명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니 예수님께서는 성전이시고 아버지의 성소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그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면 이 무너지고 망가졌던 이 몸의 성전이 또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성전 안에 들어가면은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 안에 들어가면 법궤가 있습니다. 법궤 안에 십계명이 들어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그 아름다운 희생과 그 헌신을 믿는 믿음을 갖게 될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든 모습은 회복된 성전의 모습으로, 조금 전에 읽었던 고린도전서 6장 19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라면 그 안에 들어가면은 지성소가 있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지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고 그 법 안에 십계명이 있어서 이젠 더 이상 십계명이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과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법이 십계명이 계명이 새겨져 있어서 구원받은 성도들, 그리스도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사는 생애를 10가지로 나눠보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십계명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와 계실 때에 이 세상에 다른 신들이 이제는 관심 다 없어져 버렸습니다. 두 번째 계명은 우상을 만들거나 절하지 말라. 우상이 뭡니까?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들에게 제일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주관하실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은 감사와 찬양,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 그리고 이웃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과 복음으로 힘을 더해주는 그런 말, 세 번째 계명입니다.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다 지으신 그 기념의 날, 그리고 우리들의 죄 가운데 팔렸을 때에 예수님의 그 보혈을 주고 우리를 다시 사오신 구속의 기념의 날, 이 날은 우리들에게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 다섯 번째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 힘든 옛날엔 부모님 모시는 게 좀 부담스러웠을지 모르겠지요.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실 때에 나를 이 영원한 생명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이 세상에 내 생명이 태어나는 통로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부모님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모든 십계명이 밖에 새겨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내 안에 새겨지게 되고 예수님께 내 안에 들어오시게 될 때에 다 망가지고 허물어졌던 그 성전이 그리스도 예수의 성전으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과 법이 내 안에 새겨지니 이 어찌 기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베드로후서 3장 14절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4절. 이제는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그러므로 그 오시는 분을 위해서 우리들은 준비해야 됩니다. 여기 14절 읽기 전에 먼저 그 앞에 절부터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습니다. 우리들을 기다리시는데, 구원받기 이르기를 기다리시는데 하루 기다리시는 것을 천년같이 기다리시만 천년을 기다리셔더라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구원받으면 천년을 하루같이 여기시는 아버지. 인생의 약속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요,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왜 예수님께서는 더디오고 계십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신 주님께서 이렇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렇게 계속 기다리기만 하진 않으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습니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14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주님께서 오래 참으셨기 때문에 1970년 10월 3일 이전에 예수님께서 오셨으면 저에게 희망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날이 제가 바로 침례받은 날입니다. 1970년에 제가 그리스도 예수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우리 주님 오시기를 그토록 고대했지만 저의 구원을 위해서 저도 예수님께서 속히 오시기를 기다렸지만 제 아내와 저희 사랑하는 자녀들, 손자녀들이 태어나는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셔서 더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이 구원받고 앞으로 오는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참고 기다리셨지만 영원히 영원히 기다리시지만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겠습니까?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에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노력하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제 믿었으니 그걸로 다 끝이다, 믿으면 구원이다, 거기 딱 멈춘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는 빌립보서 3장에서 빌립보서 3장 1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우리가 구원받은 건 확실합니다. 이 구원을 우리가 잘 지켜야 합니다. 예수 믿는 순간 구원은 우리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잘 지키고, 아, 내가 이제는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 맞습니다. 그러나 이거 거기에 안주해 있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구원을 붙들고 내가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내가 이제는 구원 다 받았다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끊임없이 앞으로 달려나가는 그러한 삶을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야 할 것을 사도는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곧 오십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오류가 우리들을 흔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오류에 휩쓸려서 우리들은 구원에서 떠나갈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주신 그 진리의 말씀, 진리에 굳게 서서 다시 오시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재림을 위하여 매일같이 앞으로 전진하며 나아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요한일서 3장 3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여러분 주님을 향하여 이 소망을 갖고 계십니까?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신 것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님께서 깨끗하신 것처럼 우리도 깨끗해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먼저 주님께서 깨끗하신 것처럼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이사야서 6장에 보시면 성전에 관한 계시를 이사야가 봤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앞에서 자기 자신 정말 누추하고 별 볼일 볼품없는 그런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때 화로 단하여 인간 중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그가 두려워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서 단에서의 숯을 갖다가 숯으로 그 입술을 지지실 때에 그의 모든 죄가 다 사하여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사야 6장 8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이때에 이사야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하여지고 깨끗하게 되었을 때에 우리들의 해야 할 일은 주님께서 깨끗하신 것처럼 우리가 깨끗하게 되면 나아가 말씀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위하여 우리 자신을 준비하는 것. 우리들은 재림이란 그 사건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나 재림이란 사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오시는 주님의 초점을 맞출 때에 우리들의 준비는 더 수월해지고 우리들의 준비는 더 온전해지고 또 우리가 만난 이 주님을 나아가서 증거하고 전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할까요? 결혼식에 초점을 맞춘 사람은 신랑이 늦게 오면 다 그냥 갑니다. 신부가 늦게 와도 다 그냥 갑니다. 그러나 신랑 신부에 초점을 맞춘 그 부모들이나 가까운 이웃들은 절대로 신랑이 늦게 나가거나 결혼식이 지연돼도 뒤로 물러가지 않습니다. 끝까지 기다려서 신랑과 함께 기뻐하는 하객들이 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곧 오십니다. 그러므로 재림을 위하여 준비할 때에 재림의 사건 거기다 초점을 맞추고 여기다 이때 준비되지 않은 사람 다 멸망하는 그런 데다 신경 쓰는 것보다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더 닮기를 소원하면서 매일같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고 기도로서 주님과 매일 대화를 나누고 주님께서 우리들 마음 가운데 뜨겁게 하실 때 그 뜨거운 사랑으로 나가 전파하시다가 주님 오시는 날 저 영원한 하늘의 주인으로서 함께 저 영원한 하늘 새 예루살렘 성전에 같이 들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